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이 기럇 아르바에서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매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어, 야곱은 걱정이 좀 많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특별히 자신의 이복형이었던 이스마엘이 백삼십칠 세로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데, 어, 열네 살 정도 적었던, 음, 이삭이 자신이 백삼십칠 세가 되었을 때 아마 형 이스마엘의 죽음이 생각이 났겠죠. 어, 그래서인지 백삼십칠 세가 되었을 때 이삭은 걱정을 많이 합니다. 마침 그때, 어, 이삭은 눈도 어두워졌고 기력도 많이 약해져서 이러다가 나도 형처럼 이때 죽겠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 매일 걱정을 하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에서를 불러다가 내가 너에게 장자의 축복을 마음껏 하겠다. 그렇게 이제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일찍 죽을 줄 알았지만 이스마엘은 백팔십 살까지 살게 됩니다. 어, 장자권 축복에 대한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사십삼 년을 더 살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야곱은 백사십칠 세를 살았고요. 요셉은 백십 세를 살았죠. 그러니까, 어, 믿음의 조상들 가운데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바로, 어, 이삭이었다는 겁니다. 백팔십 세까지 살았으니까요. 어, 야곱이 집을 떠났을 때, 어, 다시는 이 야곱을 이삭은 보지 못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겠지만 이삭은 야곱을 다시 만나게 되죠. 그리고 이삭은, 어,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었다. 그러니까 천수를 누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셔서 살게 하실 만큼 살게 하시고 누릴 만큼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셨고 그리고 걱정했던 에서와 야곱이 극적으로 만나고 화해하고 그리고 이삭의 장례도 에서와 야곱이 함께 아버지의 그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염려했던 것이 하나도 사실은 염려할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고 계셨고 하나님께서 다 길을 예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어, 자녀인 나를 지키고 돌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어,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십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은 누가 되시겠습니까? 왕이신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왕이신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 자기의 사랑하는 백성인 나를 그저, 그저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거죠. 이삭이 그렇게 염려를 했었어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이삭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염려가 우리의 인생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왕이요 나의 아버지이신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갑시다. 주님, 우리의 삶에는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걱정과 염려도 다 주께 맡기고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이신 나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줄 믿고 주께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